한 번도 내가 사는 도시에 대해 제대로 생각해 본 적 없었다. 부산, 학교를 다니고 친구를 만나고 놀기도 하는 나의 도시, 그리고 피란수도? 2000년도 이후에 태어난 나에게는 마냥 멀고 오래전의 것이라고 생각했다. 아마 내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할걸?
피란수도요? 저 그런 거 바빠서 잘 모르겠어요.
그거 제가 태어나기도 전인데 너무 먼 얘기죠.
하지만 우연히 마주한 피란수도의 현장에서 나에게 새로운 울림이 생겼다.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만났고 어제같이 생생히 이야기를 들었던 나의 터닝포인트가 된 그날로 여러분을 초대할까 싶다.
이제 71년 산 댁이지 이제.
정확하게 산 건 시집 온 건 56년 됐다.
그때 살 때는 여기가 전부 다 공동묘지였어요. 공동묘지. 아주 그때 못 살았어요. 못 살고 이러니까 딴 데 가서 살 데도 없고 땅도 없고 이러니까.
아이고, 옛날에 길이 다 흙길이고 흙.
여기 천막 치고 막 가마떼기 깔아놓고 막 루핑에다가 막 유리도 없어가지고 비닐 저 쓰다가 이렇게 깔아놓고.
벽이 없었어 그때마도. 그러면 이제 한방 같아 보면은.
다 있어 이제 있을 건 다 있어. 많이 바뀌었지.
발전이 자꾸 이리 바뀌갖고 편한 것도 있고 그러면 다 좋지 뭐. 또 엑스포 이런 데는 한국으로서 이제 좋은 점도 많이 있지. 젊은 사람들한테도 좋고.
피란수도를 직접 일구어낸 1세대, 그리고 그 자리를 물려받았던 2세대, 쭉 내려와서 우리 세대까지 그들의 이야기에서 피란의 삶을 비추어 볼 수 있었다. 그 이야기들은 그때만의 추억, 고리타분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내가 사는 현재까지 이어지는 하나의 물줄기라는 걸 알게 되었다. 이제 나는 안다. 나는 여전히 피란수도 부산에 살고 있다.
나는 나는
나는
피란수도 시민입니다.